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십오일 MBN 한일 톡텐쇼의 이 회 녹화 현장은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한국 대표로 무대에 오른 오유진은 등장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단숨에 현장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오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키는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의 퍼포먼스는 무대 위에서 숨을 멎게 할 정도로 압도적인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관객석은 오유진의 첫음이 울려 퍼지자마자 환호성과 감탄으로 가득 찼고 그의 무대가 끝난 뒤에도 관객들은 한참 동안 기립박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유진의 무대가 끝난 뒤 일본 가수들과 관계자들의 반응은 한마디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백스테이지에서는 긴장된 분위기가 감돌았고 일부 일본 가수들은 이런 무대를 이길 수 없다며 좌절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중 한 일본 가수는 경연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 의미가 없다며 눈물을 흘리며 제작진에게 직접 촬영 중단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한일 톱십쇼 제작진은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일본 가수들은 한결같이 오유진의 실력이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경연 자체가 불공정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일부는 한국팀에게 트로피를 양보하는 것이 맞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일본 가수들을 설득하려는 제작진의 시도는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녹화는 잠정 중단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상황은 단순한 프로그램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케이팝과 일본 음악 시장 간의 구조적 격차를 드러낸 사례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 영상은 녹화 종료 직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고 국내외 팬들은 그의 공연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 팬은 오유진은 단순한 퍼포머가 아니라 무대를 통해 이야기를 전달하는 스토리텔러라며 그의 무대가 감동을 넘어 삶에 영감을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 한국팀이 트로피를 차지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오유진의 존재가 한일 음악 경연의 판도를 뒤흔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오유진의 퍼포먼스는 케이팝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퍼포먼스와 메시지, 그리고 예술적 비전이 결합된 무대를 선보이며 케이팝의 저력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한 케이팝 평론가는 오유진은 무대 위에서 감정을 시각적, 청각적으로 풀어내며 관객에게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라며 그의 무대는 케이팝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히 한일 톱십쇼의 경계를 넘어 케이팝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이었고 그녀의 퍼포먼스는 케이팝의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압도적인 실력과 독창적인 스타일이 앞으로 케이팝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오유진 역시 최고다, 케이팝이 자랑스럽다, 오유진 덕분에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등의 찬사를 보내며 그녀의 무대를 극찬했습니다. 일본 팬들조차도 오유진의 실력에 감탄하며 오유진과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자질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은 그녀가 케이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오유진은 완벽한 일본어 발음과 능숙한 소통으로 관객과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의 일본어 인사는 현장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고, 이를 본 일본 가수들조차 기정도의 일본어 실력을 가진 가수가 한국에 있다는 사실이 놀랍다고 말하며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유진의 등장 이후 일본 가수들 사이에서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일본은 무대 뒤에서 실력을 재점검하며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유진과 등장하자 현장의 모든 분위기가 그녀를 중심으로 급격히 변했습니다. 그녀는 한일 간의 경연이라는 틀을 넘어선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 가수들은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에 압도당했고, 몇몇은 경연을 계속 진행하는 것 자체에 회의감을 느끼며 스태프들에게 촬영 중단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느낀 좌절감은 단순한 패배의식이 아니라 오유진과 보여준 완벽한 퍼포먼스와 예술적 깊이에 대한 경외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일 톱십쇼 제작진은 일본 가수들의 요청에 따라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유지하며 경연을 계속 진행하기 위해 여러 방안을 모색했지만 일본 가수들의 입장은 완강했습니다. 그들은 오유진의 무대를 본 후 더 이상 경연을 지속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며 차라리 트로피를 한국 팀에게 넘겨주는 것이 맞다는 의견을 고수했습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이 같은 논란 속에서도 케이팝의 세계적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경연 무대를 넘어 케이팝이 가진 음악적 깊이와 독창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오유진의 등장에 케이팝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열정을 오롯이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으로 어려운 곡을 선택한 그녀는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 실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 일본 가수들 사이에서는 감탄과 놀라움이 이어졌고, 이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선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한국어 곡을 부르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일본어로도 완벽히 소화하며 일본 관객들과 가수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녀가 일본어로 부른 곡의 발음과 표현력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며, 이는 그녀가 얼마나 철저히 준비하고 노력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일본 가수들의 오만함에 일침을 가하는 듯한 힘이 느껴졌고, 그 자리에 있던 일본 가수들마저도 그녀를 라이벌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일본 가수는 이제 슈퍼히어로 오유진을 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게 됐다고 말하며 그녀의 실력을 진심으로 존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고 아담한 체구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현장을 압도했고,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이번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한 일본 가수는 이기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왔지만 오유진이 그 정신을 단숨에 짓밟아버렸다고 말하며 그녀의 실력에 완전히 압도당한 심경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오유진의 무대를 본 또 다른 가수는 오유진은 정말 잘한다. 한국이 왜 트로트 일 위인지 알 것 같다고 말하며 그녀의 실력과 한국 음악의 저력을 인정했습니다. 서혜진 피디는 오유진을 두고 그녀는 어떤 무대에 올라가도 우승할 만한 실력을 가진 가수다라며 자랑스러워했고, 그녀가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일본 무대에 선 것을 매우 기쁘게 여겼습니다. 오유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공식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무대 뒤에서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며 자신을 믿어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엠비엔 임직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들이 그녀의 여정을 끊임없이 지원하고 예술적 도움을 아끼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윤명선은 무대 위에서 오유진에게 생기 넘치는 꽃다발을 건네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자부심과 희망이 가득했고, 오유진의 성공이 단순한 개인적인 승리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의 자부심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명선은 단순히 뛰어난 음악가가 아니라 진정한 동반자로서 오유진의 열정을 이해하고 응원하며 그녀의 새로운 여정을 격려했습니다. 오유진은 손에 든 싱싱한 꽃다발을 보며 윤명선의 축하와 격려의 말을 들었고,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응원 속에서 더욱 힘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기뻐하기보다는 이를 가능하게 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공을 돌리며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녀의 일본 시장 진출은 단순한 한 번의 도전이 아니라 한국 음악이 가진 깊이와 힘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오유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역사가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유진은 엠비씨 복면가왕의 핑크뮬리라는 가명으로 출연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일 라운드에서 주현미의 대표곡 신사동 그 사람을 열창하며 프로그램의 판정을 맡은 연예인 패널들과 관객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핑크뮬리로 등장한 오유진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면 뒤에 숨겨진 정체를 완벽히 감추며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곡의 첫 소절부터 청아한 음색과 안정적인 호흡으로 관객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으며 고음으로 치닫는 후반부에서는 그녀 특유의 꺾기 창법이 빛을 발하며 감동적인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이를 지켜본 판정단들은 정말 어린 나이에서 어떻게 이런 감정 표현이 가능한지 놀랍다며 그녀의 실력을 극찬했습니다. 특히 주현미 특유의 곡 해석 방식과 꺾기 기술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점은 원곡자에 대한 존경과 자신만의 개성을 동시에 담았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오유진은 핑크뮬리라는 정체를 드러내기 전까지 심사위원들에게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몇몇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노래 실력을 통해 이미 뛰어난 트로트 가수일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정체를 공개한 순간 오유진의 나이를 듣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런 감정 표현이 가능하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는 감탄이 이어졌으며 판정단 중 한 명은 앞으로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디바로 손색이 없다고 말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무대에서 가창력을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곡의 감정을 시각적으로도 표현하며 관객과의 교감을 강조했습니다. 곡의 중반부에 접어들 때 그녀의 목소리는 감미로우면서도 힘이 넘쳤고 클라이맥스에서는 감정을 폭발시키는 가창력으로 무대를 마무리하며 기립박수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그녀는 단순히 실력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장악할 줄 아는 퍼포머라는 인식을 확고히 했습니다. 핑크뮬리라는 이름 뒤에 감춰져 있던 정체가 드러난 후 관객들은 오유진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곡 해석과 무대 매너를 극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무대에 대해 평소 존경하던 주현미 선생님의 곡으로 대중 앞에 설 수 있어 영광이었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복면가왕 출연은 오유진에게 있어 단순한 무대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기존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팬층을 확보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트로트가 단순히 나이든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음악임을 증명해 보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유진은 현재 진주여자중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지만 일반적인 학생들과는 조금 다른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은 또래의 친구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평범한 학생으로 돌아가 또래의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쉬는 시간에는 친구들과 즐겁게 어울리며 어린 소녀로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 오르면 그녀는 단숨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 당찬 가수로 변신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트로트계의 미래를 이끌어갈 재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따뜻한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그 에너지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유진은 학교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교사들은 그녀를 두고 항상 예의 바르고 성실하다며 가수 활동을 병행하느라 분명 힘들 텐데도 학업에 열심히 임하는 모습이 참 기특하다고 칭찬합니다. 친구들 또한 그녀를 응원하며 때로는 그녀의 공연 영상을 함께 보며 자랑스러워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시험 기간에는 학업에 집중하며 스케줄이 빡빡한 와중에도 학교 과제를 철저히 해내는 모습으로 모범적인 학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가수 활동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오유진은 매 무대마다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꾸준히 연습하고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실제로 그녀의 스케줄은 학교 수업이 끝난 뒤 연습실로 향하거나 주말 동안 방송 준비와 공연 연습으로 꽉 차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에 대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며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하고 싶다고 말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드러냅니다. 오유진의 어린 나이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녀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성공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나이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여겨졌지만 그녀의 등장으로 젊은 세대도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젊고 신선한 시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음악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일 음악 교류 행사에서 한국 대표로 참여해 트로트를 선보이며 일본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행사에서 그녀는 일본어로 준비한 곡을 부르며 일본 팬들과 직접 소통했고 현지 언론은 그녀를 두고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라고 평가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오유진은 단순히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것을 넘어 해외에서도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행보는 앞으로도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더 나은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꾸준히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으며 특히 향후 정규 앨범 발매를 목표로 새로운 곡 작업에 몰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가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더 널리 알려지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진심을 담은 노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태도와 그 뒤에서의 노력으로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유진이 걸어갈 길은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역사가 더욱 기대됩니다. 아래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